지금 이제 화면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텐데 뭔가 태극 무늬를 그리는 태극 기동도 좀 있으면 보이실 수가 있고요.
와, 네. 지금 나오네요. 예.
그렇습니다. 진짜 멋있죠? 그리고 무궁화 꽃잎 모양도 만드는 무궁화 기동도 선보였다라고 합니다.
오. 예.
그래서 이게 그냥 봐도 멋있지만 현장에서 하늘에서 저런 모습이 펼쳐지는 걸 보면서 박수가 터졌다고 하고요. 그리고 정말 압권으로 꼽히는 장면도 있습니다.
오.
네 대의 기체가요.
예.
두 대씩 좌우 상공에서 이렇게 빠른 속도로 날아옵니다.
아, 이렇게요.
네.
오.
그렇다가 치킨 게임을 벌여 뭔가 부딪히는 거 아니야? 아슬아슬한데 서로 비껴가는 장면.
와. 네.
지금 환호성 소리 들리시죠? 현장에서 정말 감탄하는 모습입니다.
대단한데요. <laughs>
그리고요, 시동 꺼진 건 아니야 라고 아슬아슬하다가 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와.
연기 내뿜으면서 다시 하늘로 치솟고 정말 세계 최고다라는 탄사가 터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24가지 고난도 동작도 선보였고요.
예.
360도 회전이 정말 쉽지 않거든요. 이런 모습도 보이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블랙이글스는 30분간 이어진 시범 비행 동안 최대 2,400m 상공까지 치솟았다고 하는데요. K방산 기술도 뛰어나지만 저렇게 공중에서 화려한 쇼로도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대단하네요. 예. 와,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저게 지금 우리나라 상공이 아니라 사우디라는 거예요. 아니 저 기종이 사실 T-50B가 알고 보니까 이게 남의 게 아니라 우리 국산이에요. 그래도 더더욱 자랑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우리 공군 뭐 조종 실력이야 말할 것도 없지만 아니 근데 사우디 저기가 리야드라는 곳이 굉장히 고온이라서 아니 여기서 비행하는 게 상당히 까다롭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저희가 건조하잖아요.
예.
사우디는 강이 없습니다. 다 사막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건조하고 그다음에 굉장히 고온이잖아요. 두 가지가 불가능에 가깝다고 합니다. 저렇게 그 에어쇼를 하는 게. 첫 번째는 뭐냐면 건조하다 보니까 공기의 밀자수가 굉장히 적은 거예요. 자, 비행기가 뜨는 이유는 뭐죠?
오.
날개의 위와 아래의 기압 차이거든요.
예.
그런데 쭉 날아가는데 그러니까 밀도가 낮으면 어떻게 되죠? 밀도가 높아야지 뜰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양력이 발생을 합니다.
오.
근데 밀도가 낮으면 잘 뜰 수가 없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고온이다 보니까 산소가 희박해요.
네.
그런데 아시다시피 엔진에 쭉 공기가 유입돼서 팡 하고 에너지가 출력이 돼야 되는데 산소가 부족하니까 지금 아시다시피 저런 에어쇼는 갑작스럽게 수직 급상승을 하고 수직 급강하를 하려면 출력이 빵빵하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의 조종사들과 세계 최고의 우리 비행기가 저렇게 편대 비행을 가능하게 했다는 겁니다.
이게 다른 곳에서 했던 그 조종사 내부에서 촬영한 영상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니 보면요 얼마나 가까운지 정말 아슬아슬합니다. 근데 이거를 견딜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T-50 기종이 임재희 변호사, 이게 원래 이제 공중급유가 또 안 되는 기종이다 보니까 해외 에어쇼 가는 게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국에 갈 때는 이거 기체 일일이 분해해가지고 화물기로 싣고 가서 또 거기서 조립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번에 사우디는 어떻게 간 거예요?
말씀 주신 것처럼요. T-50B 항속거리가요.
예.
1,800km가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공중에서 기름을 넣을 수 없으니까 그렇다면 쉬어서 쉬어서 끊어서 끊어서 중간중간 기름을 넣으면서 가야 되는 상황이었던 건데요. 기름 넣고 다시 출발하고 이 여정이 정말 험난했습니다. 이번에도 에어쇼 참가하려고요. 1월 말 원주기지에서 출발을 해서 오키나와, 필리핀, 베트남, 태국, 인도, 오만까지 거쳐서 사우디에 당도했습니다.
그래요? 예.
인도에서만 급유 3번, 11,300km의 어려운 비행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당장 3달 전에 있었던 두바이 에어쇼에 참가하려고 했었으나 당시에는 이제 일본이 이제 급유를 일본에서 하는 것을 허가하지 않아서 참석 자체가 불발됐던 상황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사상 처음으로 일본 항공자위대가 한국 공군 항공기의 급유를 지원해서 이루어질 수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요? 네. 아, 그 장면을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보면은요, 일본 오키나와 활주로입니다. 블랙이글스 편대가 이제 차례차례 저렇게 오키나와 활주로에 내려앉는 거죠. 이게 임재희 변호사 설명처럼 일본이 처음으로 그 자국 땅에 있는 자위대 기지에 한국 공군기가 내려서 기름을 넣는 거를 허가한 겁니다. 그러면 왜 달라졌을까? 그 달라진 기류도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の件については、日韓の防衛当局間の調整が整わなかったため、韓国空軍機の那覇基地への飛来は中止となりました。韓国空軍のブラックイーグルスが初めて日韓防衛協力交流の新たな時代の幕開けと考えています。
그러니까 일본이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안 된다고 거부했었잖아요. 급유해 주는 거. 근데 왜 달라진 거예요?
네, 국제 정세와 영향이 있습니다. 한일 셔틀 외교가 본격화되다 보니 분명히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요. 또 일본 정부로서는 중국을 견제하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한국 측에 손을 내밀고 있는 이런 분위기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는 사실 블랙이글스가 대만을 중간 보급기지로 활용했는데 중국과 대만이 좀 미묘한 부분이 있었죠.
네네.
이런 상황에서 일본 기착, 뭐 여러 가지의 국제 상황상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졌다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블랙이글스가 일본의 특수비행팀 블루 임펄스와 교류 행사도 하고 또 블랙이글스가 이달 말에는 오키나와 기지를 재방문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앞으로 굉장히 활발한 서로 간의 견학이라던가 교류 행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요. 예. 또 한일 간의 저런 팀 교류까지 이어지는군요. 자랑스러운 또 우리 K방산, 우리 블랙이글스 소식 한번 짚어봤습니다.